아, 안녕하세요. 지금 여기 어, 테이블이 이렇게 있는데 앞쪽에도 사람이 두 사람이 앉아 있을 수 있고 요 뒤쪽에도 이렇게 어, 두 사람이 앉아서 마주보고 식사를 할 수 있게끔 제작을 해 놓으셨고요. 냉장고도 대형으로, 그 다음에 수전은 이렇게 미니로 해놨습니다. 그렇다고 지금 모양이 어, 이동식처럼 생겼지만 이동식 수전은 아니고요. 여기서 간단하게 어, 사용할 수 있게끔 어, 수-, 청수가 육십 리터가 들어갔다고 합니다. 굉장히 작은 사이즈인데 밑에 숨겨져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 지금 힐링데이에서 제작한 건데 지금 보면은 쭉 한번 살펴보세요. 샤워장이 없어요. 그쵸? 그런데 힐링데이에서는 샤워장이 없으면 힐링데이 그 캠핑카 튜닝이 아니라고 하기 때문에 샤워장이 있습니다. 있는데 공개는 이제 앞으로 안 한다고 하시네요. 대표님이 너무 따라한다고, 어, 여기에 지금, 어, 분명히 샤워장이 있어요. 저는 알고 있지만 저도 좀 답답하네요. 공개를 못하니까. 그거는 직접 오셔서 상담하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이렇게 그 수납장이 잔뜩 있는데 수납장 겸, 어, 여기 저 암막 커튼도 이렇게 있어요. 그래서 아, 바깥에 내다볼 수 있게끔 다 해놓으셨고, 그 다음에 지금, 어, 요즘에 그 힐링데이는 감춰놓는 걸 갖다 좀 많이들 이렇게 제작하는데, 요게 이제 보면은, 어, 사백 이상의 그, 어, 인산철 배터리 해놨고요. 그 다음에 무시동 히터 컨트롤 패널을 이 안에다 해놔서 저 잠잘 때 눈부심이 없도록 제작을 하셨습니다. 그리고 지금 수납 공간을 상당히 많이 만들었는데 요 안에도 그리고 여기도 다 수납 공간입니다. 싹 다, 싹 다 수납 공간을 해놨고, 그 다음에 여기도 수납 공간이지만 이 안에 이제 전기 시설까지 깔끔하게 이렇게 잘 해 놓으셨어요. 네. 자, 전기 시설이 밑에 들어가는 바람에, 어, 수납 공간이 더 많아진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는 보면은, 어, 맥스팬도 이렇게 있어요. 맥스팬도 있고 조명도 이렇게 세 개씩이나 무드등으로 전부 다 터치 형식으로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. 이래갖고 제작비가 이제 천백오십만 원인데 왜 가격이 좀 이렇게 싼 편이냐 했더니, 어, 지금 이 차주님이 벌써 두 번째 이렇게 그 여기 오셔갖고 두 번째 제작에 들어갔다 그래서 가격을 좀 저렴하게 해줬다고 합니다. 원래 기본가는 천오백인데 말만 잘하면 조금 가격은 조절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오셔서 상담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